데뷔 기념 금봉봉 가야지. <laughs> 아, 여봉봉 에반데? 3, 2, 3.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? 난 너의 비타민. 내 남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을 이렇게 보니 나 심쿵. 내꺼님 내 볼에다 뽀뽀를 해주세요. 아님 내가 팡팡 뻥친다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. 봉봉봉 우리 여봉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. I love you 봉봉. 봉봉봉 우리 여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힘을 내라. 아뷰! 내 뽀뽀가 부족한가? 힘을 내요 슈퍼파워. 자, 2절 들어간다. 이 정도에도 무표정이니 애교도 이젠 먹히질 않니. 그렇단 너의 비장의 무기난 너의 오메가. 1, 2, 3. 울자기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땡길까? 그럼 안주는 내 입술. 어질어질 속도 울렁이는데 잠깐 라면 먹고 갈래? <laughs> 봉봉봉 우리 여봉. 봉봉봉 우리 여봉. 내 남편 여봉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봉봉봉 우리 여봉. I love you 봉봉. 봉봉봉 우리 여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그대를 위한 특별한 애칭 뭐라고 부를까 생각. 자기야 여보야 서방님 야 소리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. 내 입술은 보너스. 어머 다른 여자 절대 강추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. I love you 봉봉. 내 남편 여봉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내 사랑 여봉봉. 받아려 봉봉. 봉봉봉 우리 여봉. 받아라 빵야 빵야. 좋은 말 할 때 손 떼시길 바랍니다 다들.